고일 영어 YBM 한상호 육과 본문 이 시작합니다. Most dhabas or lunches reach their destination after passing through several pairs of hands. 이 대부분의 다바들은 즉 동격이라고 보시면 되죠. or은 즉 이거고요. 즉 점심 도시락들은 reach 도달한다, 도착한다. 그들의 destination 목적지이죠. 목적지에. 어, after passing through니까 거쳐간 후에 이거죠. 뭐를 several pairs of hands 손인데 우리가 손이 한 사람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이제 a pair 할 때 그 한 사람의 손 두 개를 얘기하는 거니까 several pairs of hands 하면 여러 사람의 이거죠. 여러 쌍의 즉 여러 사람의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손을 거친 후에 이렇게 되죠. 일단은 reach라는 동사는 어, 뒤에 전치사 뭐 to라거나 at이나 이런 전치사 없이 바로 목적어가 와야 하는 타동사기 때문에 뭐 뒤에 to, at 오면 안 되고요. 바로 their destination, 그들 목적지가 목, 이 목적어로 와야 되죠. 당연히 their은 그 dhabas를 얘기하는 거죠. 점심 도시락을 얘기하는 거고요. 음. 어, 네, 그럼 넘어갈게요. A typical scenario would have one person on a bicycle pick up a dhaba by nine a m from about thirty different addresses. 어, typical 하면 전형적인 이런 뜻이죠. 뭐 전형적인, 일반적인, 에코. 전형적인, 일반적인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뭐 general 가능하겠죠. 뭐 일반적인 할 때 general, usual, ordinary 이런 단어들로 바꿀 수 있을 거고 일반적인 시나로, 시나리오는 한 사람인데 어떤 사람 on a bicycle 그러니까 자전거를 탄 한 사람이 pick up a dhaba 이 점심 도시락을 수거하게 할 거다 이겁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보면 여기 오형식의 구조로 동사 왔고 여기 자전거 탄 사람 해서 목적어가 되고요. 그리고 pick up부터 이렇게 연계돼서 목적격 보어가 되는데 우리가 오형식의 have가 make, have, let 해서 세 개가 사역 동사죠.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pick up만 오게 되는 형태가 되죠. 어, 여기 pick up 하면 수거하다, 가져오다 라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음, 수거하다, 가져, 가져오다 라는 뜻이고 그리고 얘기했듯이 동사 원형만 쓸 수 있기 때문에 혹시 to pick up 이라거나 picking up 이라거나 이렇게 오면 잘못됩니다. 뭐 당연히 picks up 안 됩니다. 동사로 쓴 게 아니고 목적격 보어로 쓰고 있는 거죠. 음. 자, 다시 보면 이 일반적인 전형적인 시나리오는 자전거를 탄 한, 자전거를 탄 한 사람이 어, 도시락을, 점심 도시락, 즉 다바를 아홉 시까지, 아침 아홉 시까지 어, about thirty different addresses, 약, 어, about 대략, 약, 이거죠. 대략 서른 개의 다른 주소들로부터 이 수거해 오게 할 거다. 이렇게 되죠. 음, 계속 갑니다. After collecting all of the dabas assigned to him. 자, 뭐 한 후에 collect, 수거하다. 이런 뜻이죠. 여기 pick up처럼 수거하다, 모으다, 수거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 모든 all이 들어가서 all of the dabas, 그 모든 점심 도시락을 수거한 후에 이건데, 근데 assigned하고 또 왔죠. 그럼 이건 동사가 될 수는 없죠. 접속사로 연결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다바, the dabas를 수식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assign이 어, 할당하다, 배정하다라는 뜻이죠. 동사로 할당하다, 배정하다라는 뜻인데 지금 원형으로 뜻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dabas를 수식한데 뒤에서 which 수식하고 있고 dabas는 점심 도시락은 할당을 하는 게 아니고 할당을 받는 거죠. 배정받는, 할당받는 거죠. 그래서 어, 현재 분사 ing가 아니라 과거 분사 ed가 수식의 한형 수식을 하고 있고요. 과거 분사로 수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which 수식하는 분사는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선행사가 dabas, the dabas니까 which 또는 that, 그리고 지금 음, 여기 현재 시제인 거 보이죠? 그래서 which 또는 that are 이렇게 바꿀 수 어, 있겠죠. 요거를 이렇게 끼워 넣어도 됩니다. 여기 수식하는 the dabas랑 어, 여기 assigned 사이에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음, 그래서 점심 도시락인데 어떤 조심, 점심 도시락이면 그에게 할당된, 배정된 그 모든 점심 도시락을 수거한 후에 he takes them to the nearest train station. 그는 그것들을 takes 가져간다. 가장 가까운 기차역으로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서 them은 당연히 the dabas가 되는 거죠. 그, 그가 수거한 점심 도시락이 됩니다. 음, 그 점심 도시락을 nearest 최상급 맞죠? 가장 가까운 기차역으로 그가 가지고 간다. 다음 another person loads each daba onto the right train 맞죠? Another이 와야 됩니다. 우리가 어, 의미상 봤을 때 어, 여기 one person 아까 왔었죠. one person. 그래서 첫 번째 사람, 한 사람이 요걸 하고 그 다음에 즉 자전거를 타고 수거해서 기차역으로 가져가는 것까지 했죠. 다음 another person, 다른 사람이 이렇게 되죠. 어, 그래서 결국 두 번째 사람이 되는 거고요. Another person, 다른 사람은 loads, 싣다라는 뜻이죠. 뭐, 뭐, 짐을 싣다 할 때 그 싣다라는 뜻이고요. 여기 load A onto B 같이 어, 봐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를 어, B로 싣다가 되죠. B로. 어, 그래서 각각의 도시락을 다발을 onto the right train, 그 맞는 올바른 기차에 실는다. Comma sending them off in different directions. Comma sending 이렇게 왔죠. 그러면 어, 접속사 없이 동사가 이어지는데 컴마로 와서 이제 수식은 아니고요. 이 동사가 동사의 느낌이긴 한데 지금 수식 그 <laughs> 이어지고 있는 거죠. 접속사 없이 현재 분사로. 그래서 분사 구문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뭐였냐면 어, 바꿀 수 있겠죠. 접속사 and 그리고 주어 he 생략 가능하고요. 같은 주어니까 another person sends 이런 문장이었겠구나. 우리가 추측할 수 있죠. 그리고 그는 보낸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sending them 분사 구문인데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바꾼다면 접속사를 넣어서 and he sends 또는 and sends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음, 그리고 sending them off 되면 당연히 그 점심 도시락 다바스를 말하는 거고요. 음. 그 점심 도시락을 어, 보낸다. In different directions. 이 다른 방향으로 다른 길로 보낸다. 이거죠. 음. 자, 그 다음 a third person, 세 번째 사람이 옵니다. A third person, 세 번째 사람은 rides on each of the trains with the dabas. 어, ride 탄다. 어디에? 그 가, 기차의 각각의 각각의 그 기차에 탄다. 그 도시락을 가지고 도시락과 함께 이렇게 되죠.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은 사실 실어주기만 하는 거고 기차에 도시락을 맞는 기차에 다 다른 방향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다른 방향으로 가는 데 그러면 그 도시락과 맞는 그 맞는 기차에 도시락을 실어주고 도시락을 보내기만 하면 되고 또 다른 사람이 세 번째 사람이 그 도시락과 함께 기차에 타게 됩니다. 음. Finally 왔죠. 그럼 지금까지 세 명 있었는데 다시 또 한 명 도니까 네 번째 사람이 되겠네요. 그쵸? Finally 마침내 a fourth person, 이 네 번째 사람이 picks up the boxes at the receiving station, 수거한다. 그 도시락을 그 도착하는 역에서 이거죠. Receiving station 이 도착하는 역이고요. 도달하는 역, 도착하는 역이고요. 그 도착하는 역에서 그 도시락을 수거하고 and distributes them, 그리고 그것들을 distribute 분배하다 이런 뜻이죠. 분배한다, 나눈다. 어, again 다시 by bicycle 자전거를 타고 to each customer's office 각각의 고객의 사무실로 all by twelve thirty p m 모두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어, fourth person의 동사가 picks up 왔고 그리고 두 번째 동사가 and distributes 이렇게 왔죠. 그래서 병렬이 되는 동사가 두 개 온 거니까 둘 다 단수로 s가 붙어서 와야겠죠. 음. And로 연결되고 두 번째 distribute 이렇게 왔고요. 음. Distribute 하면 뭐 분배하다, 배분하다 또는 여기서는 deliver 같은 의미로 어, 배달하다 라는 의미가 될 거고요. 음, 그리고 그래서 distribute를 뭐 delivers 이렇게 써도 되죠. 음, 배, 배송하다, 배달하다 라는 뜻이 되고 them은 당연히 점심 도시락이죠. 어, the dhabas입니다. Dhabas 해도 되고 the lunch boxes 해도 되죠. The boxes가 되는 거죠. 여기서 똑같은 the boxes 가 되고 교통수단을 나타낼 때 우리 by 교통수단 전 어, 관사 a 없이 by bicycle 이렇게 쓰는 거 알고 있을 거고요. 음, 여기서 by는 여기는 교통수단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자전거로 라는 의미고 여기는 언제까지 열두 시 삼십 분까지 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음. 자, 계속 갑니다. The empty dhabas are picked up by five p m. 자, 그 empty, 빈 이거죠. 빈, 비어진, 빈 이런 뜻이고요. 이제 다 먹고 난 도시락을 말하는 거고요. 그 빈 도시락은 are picked up, 수거된다 이거죠. 도시락이니까 수거하는 게 아니고 수거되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로 왔습니다. 음, 수거된다. be p p. Picked up까지 같이 와야 되죠. 오후 다섯 시까지 and are returned 어, 되돌려진다 to their original addresses. 그 그들의 원래 주소로 되돌려진다. By the same team, 그 똑같은 팀에 의해서 이거죠. 음. 그래서 동사 보면 are picked up and are returned to 이렇게 왔고요. 두 개인데 둘 다 지금 수동태로 왔기 때문에 be p p 보이죠? 첫 번째 동사 and are returned 두 번째 동사 to 어디 어디로 전치사 왔고요. Their은 당연히 그 dhabas를 말하는 거고요. 그 도시락을 수거해 왔을 때 그 도시락을 수거했던 그 원래 주소가 되고, 되는 거죠. 음. 그리고 comma following이 왔죠. 여기도 분사구문으로 온 거고요. comma following. 자, 그냥 접속사 없고 생략돼 있고 주어도 생략돼 있고 컴마하고 현재 분사 맞죠? 분사 구문인 거고.
어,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가 자연스럽죠. 그래서 as 주어, 지금 여기 문장의 주어가 보면 the empty dhabas가 문장의 주어거든요. 그래서 이 주어가 똑같았기 때문에 생략이 된 분사 구문이겠죠. 그래서 the empty dhabas를 받아서 대명사로 they, as they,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시제 쓰고 있으니까 follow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바꿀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뭐 하면서 그 똑같은 procedure 절차 과정이란 뜻이죠. 절차 과정. 음. 그 똑같은 과정을 in reverse 하면 거꾸로라는 뜻입니다. 거꾸로, 역으로, 뭐 반대로 이런 뜻이고요. 음, 그러면 그 똑같은 과정을 in reverse 거꾸로 또는 역으로 따르면서가 되죠. 음, 자, 이 in reverse는 거꾸로 역으로라는 의미니까 뭐 어, reversely 부사가 되는 reversely 또는 conversely 이렇게도 바꿀 수 있을 거고, 우리가 역으로 밖으로 거꾸로 할 때 vice versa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죠. 음. 다시 문장의 의미를 본다면 그 이제 이 다 먹고 비어진 거죠. 비어진 빈 점심 도시락은 어, are picked up 수거가 된다. 다섯 시까지. 그리고 나서는 are returned to 되돌려진다. 보내진다. 그 도시락의 원래 주소로 같은 팀에 의해서 어, 이 똑같은 절차를 똑같은 과정을 거꾸로 따르면서 이렇게 됩니다.